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박완석입니다. 사 일오 총선, 특히 사전투표 관련하여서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호남의 유일한 무소속 당선자는 아예 사전투표를 폐지하자고 주장하고 나섰고, 이번에는 서버 관련 문제가 터져나왔습니다. 서버 임대업체의 대표가 중국인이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혹시 선관위의 서버를 임대한 해당 업체가 중국과 관련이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된 것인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우동균 기자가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이번엔 또 서버 문제가 터져나왔습니다. 게다가 서버 임대업체의 대표가 중국인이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정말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된 내용인가요?
네, 지금 이 중앙선관위의 서버를 임대한 회사로 알려진 아이플러스텍, 이 업체를 둘러싸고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경욱 의원이 본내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 업체의 실명을 공개하면서부터 많은 네티즌들이 관련된 정보들을 막 수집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따라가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미 저희 신의한수에서 보도를 했습니다만은 뭐 업체가 이천십오 년에 생겼거든요. 근데 생긴 첫 해에 공공기관 등 여러 곳에서 대규모 수주를 따왔다. 이게 어떻게 첫 해 만에 가능할 수 있는 거냐?
어허,
뭐 이런 의혹. 그래서 단기간에 엄청난 규모의 매출을 달성했는데 직원은 꼴랑 여덟 명밖에 안 되고, 그리고 본사 소재지는 서울 송파구 소재의 한 오피스텔인데 크기가 되게 작아요.
허허.
그래서 이게 어떻게 회사가 좀 이상하다. 뭔가 그냥 껍데기만 있는 회사냐? 뭐 이런 주장까지 계속 제기됐던 상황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아이플러스텍을 둘러싼 논란, 저희가 계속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민경욱 의원은요, 이 해당 글을 쓰면서 말미에 이런 말도 남겼었어요. 아이플러스텍은 임대 서버의 어떠한 기록도 지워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바란다라고 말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저희 신의 한수에서 과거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계약상에 따르면은 오월 일일자로는 이 서버들에 대해서는 degaussing 등등을 통해서 자료를 없애야 됩니다. 포맷이라고 하죠. degaussing이라는 건 이제 자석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서버를 무력화시키는, 즉 그래서 서버를 나중에 되짚어볼 수 없게끔 하는 그런 조치인 건데요. 물론 선관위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서버를 degaussing 하더라도 관련된 데이터들은 따로 이미 다 기록이 되어 있다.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된다 라고 말하고 있지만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계속 의혹의 눈초리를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민경욱 의원은 이 논란이 되고 있는 업체에 대해서 어떠한 기록도 지워버리지 않기를 바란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와 관련해서 해당 업체의 이사인 이정실 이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중앙선관위와 서버 임대 계약을 한 것은 맞다.
하지만 서버 임대 만료 기간은 오월 일일이 지난 지금도 아직 돌려받지 못한 상황이다. 원래대로면은 오월 일일자에 degaussing 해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받아야 되는데 아직 우리 못 돌려받았다. 다시 말해서 아직까지 서버에 대해서 뭔가 degaussing을 하거나 그러한 진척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뭔가 암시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편 이것과 관련해서 인터뷰를 한 이 모 언론사는 이렇게 또 물었습니다. 서버의 degaussing과 데이터 삭제의 주체는 누구냐? 당신들이 지우는 거냐 아니면 선관위가 지우는 거냐? 라고 물어보니까요. 서버에 남아있는 자료를 삭제하는 거는 통상적인 절차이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임대해준 서버의 데이터는 degaussing 등의 방식으로 선관위에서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임대만 해준 거지 그 서버 없애는 거는 선관위에서 하는 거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상황인 것이죠. 하지만 이게 또 말이 엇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왜? 과업 지시서가 있습니다. 그 과업 지시서에 따르면요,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을은 임차 기간 동안 생성 및 보관된 모든 자료와 데이터를 사업 완료 후 완전히 소거하여야 하며 소거 작업 완료 후 완료 보고서를 제출하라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을은 서버 임대업체거든요. 즉 서버 임대업체가 관련된 자료와 데이터를 사업 끝나고 나서 완전히 소거 작업해라. 즉 너네가 해라 라고 약간 나, 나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즉 여기에 따르면은 선관위가 보유하는 데이터 소거 솔루션을 특정해서 모든 자료와 데이터를 지우도록 지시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해당 업체가 이걸 다 하게 돼 있다는 의미인 건데 여기에 대해서 해당 업체 아이플러스텍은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비용은, 비용은 아이플러스텍에서 부담하는 것으로 계약서상으로 되어 있지만 아무튼 데이터 삭제는 선관위에서 진행한다라고 말하면서 아니다, 선관위가 삭제하는 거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상황이죠. 사실 지금 이 아이플러스텍이라는 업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거든요. 회사가 제대로 된 회사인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창업 초기부터 그런 대규모의 사업 수주를 따냈는지 이거 석연치 않다, 논란이 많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수상한 업체가 과연 데이터를 다루냐 안 다루냐 라는 것에 대해서 말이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자기들은 아니라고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이 참 그래요. 저희 같은 영세한 업체가 이런 식으로 안 좋게 소문나면 사업하기 힘들어진다. 우리는 서버를 임대만 해준 거고 그 선관위가 알아서 다 하는 건데 우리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야기 나오는 거 억울하다라는 입장을 말하는 건데 영세한 업체다라고 말하지만 과연 이 업체가 영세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업 시작한 지 불과 몇 년 만에 칠십, 팔십억 원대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총 자산은 수십억 원으로 지금 폭증한 상황 아닙니까? 이런 업체가 영세하다? 글쎄요. 영세하다고 지금 억울하다고 말하는 이 업체의 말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한편 지금 이 업체와 관련해서 또 논란이 있는 게 뭐냐? 바로 이 업체가 중국인의 어떤 업체 아니냐? 뭐 이런 말들이 나온 거거든요.
어,
제가 한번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른 업체들 같은 경우는 한글 이름들 딱딱딱 붙이잖아요. 가령 제가 우동균이면은 그냥 우동균을 붙여서 쓰지, 붙여서 쓰지 우 띄고 동 띄고 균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업체 같은 경우는 대표가 이제 김성철 대표인데 김 띄고 성 띄고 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단순 해프닝이냐? 아닙니다. 다른 곳에서도 데이터를 보면은 이렇게 김 띄고 성 띄고 철 하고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김 띄고 성 띄고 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특이하네.
아, 특이하지 않습니까? 물론 국적은 대한민국이라고 나와 있지만은 이게 참 수상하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네티즌들과 여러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거 저 사람 중국인 아니냐? 왜?
어.
이게 지금 외국인 표기법에 따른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한번 확대를 또 해드릴 텐데 이 보면은 외국 국적 동포 국내 거소 신고증에 따르면은 김 띄고 병 띄고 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띄어서 지금 표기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띄어쓰기를 한 것 자체가 외국인 표기법에 의한 거 아니겠느냐? 혹시 중국계 외국인 아니냐라는 의혹이 나온 거죠. 소위 말해서 중국계 외국인, 외국인, 조선족 뭐 이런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온 거고, 국적이 대한민국이라 하지만은 이 사람이 정말 원래부터 한국 사람이었던 건지 아니면은 중국인으로 활동하다가 국적을 대한민국으로 딴 건지 그거 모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들이 계속 쭉쭉 나오는 상황인 겁니다. 물론 해당 업체 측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대표자는 한국인이 맞다. 법인 등기부 등본 떼보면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만약에 본인들이 지금 확실하다고 하면은 인터뷰를 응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모 언론사에서 직접 대표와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고 싶다라고 요청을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또 뭐라고 말하냐? 김성철 대표는 회사에 잘 나오지 않는다. 다른 업무를 보고 있다라면서 회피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한국인이다 하면은 그냥 인터뷰해가지고 그냥 풀면 되는 건데 우리 대표는 회사에 잘 나오지 않아요. 딴 업무 보고 있어서 안 돼요. 라고 하면서 지금 피하고 있는 이 일련의 과정. 수상하다라는 것이 또 의혹, 어, 대기, 의혹이 제기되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반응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네티즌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의혹이 확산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요. 물론 이 업체 문제 없을 수도 있습니다. 뭐 정상적으로 사업했을 거고 또 정상적으로 한국인으로서 또 역할을 했을 수도 있겠죠. 또 그럴 확률이 당연히 또 높겠죠. 하지만 계속해서 의혹이 증폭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해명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관련해서 계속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또한 네티즌들이 저희가 따라가기가 어려울 정도로 계속해서 의혹들을 많이 밝혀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신의 한수는 여러 가지 의혹과 관련해서 검증을 하기 위한 차원에서도, 차원에서라도 계속 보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아이플러스텍이라는 업체에 대한 여러 의혹들은 앞으로도 저희가 세세하게 좀 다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이번 총선 정말 부정선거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주의에 꽂힌 선거가 과연 공정한가 하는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 모든 의혹은 결국 선관위가 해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희 신의 한수도 진실보도의 언론 소명을 달성하기 위해서 끝까지 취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신의 한수를 응원하기 위한 구독, 좋아요, 댓글, 응원 삼 종 세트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께서 매월 정기적으로 저희 신의 한수를 후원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일팔칠칠 일사칠칠로 전화하셔서 저희 신의 한수의 정기 후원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